오늘 써볼 포켓몬은 귀뚤토크야. 피카츄, 이브이, 파치리스의 부스터까지. 내 채널에 귀엽다는 걸 핑계로 똥을 권해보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았는데 이젠 하다하다 곤충 채집 파브르까지 나타났거든. 뭐 일단 쓰라니까 쓰겠는데 384족짜리 얘를 살리는 건 솔직히 허준이와도 불가능하거든. 그래도 야무진 랭크업기 하나 건지긴 했으니까 오늘은 진짜 몸 비틀어서라도 얘를 살려보도록 할게. 먼저 선봉은 찌르호크를 내줬어. 찌르호크의 역할은 순풍을 깔고 기아비티로 어떤 공격이든 한방에 버틴 다음 이렇게 죽기 살기로 상대 체력도 1로 만들어주는 거거든. 그 뒤로 체력 1이 된 상대를 마지막 1침으로 잡아먹으면 모든 빌드업이 끝났거든. 그 뒤로 드닐레이브가 나왔는데 빌드업을 조금 스킵하긴 했지만 사실 찌르호크 이전에 다른 포켓몬이 쌍벽까지 깔아줬기 때문에 안전하게 연속 자르기로 썰어버릴 수 있었거든. 그 뒤로 나온 포켓몬이 오거폰이라서 사실 나도 망한 줄 알았는데 이걸 버티고 참교육까지 하더라. 무난하게 3kill하는 포켓몬을 원해? 그렇다면 이 sample은 어때?